안녕하세요. 오늘은 린검 뇌연섬 딜사이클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스펙은 낙뢰도 연계 영웅, 뇌연섬 재감, 참월 이렇게 영웅이고요. 귀검용은 파란색이네요. 린검사는 네발이라고 해가지고 가장 기본이 되는 딜사이클인데 한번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뇌연섬과 발도, 또 뇌연섬, 발도, 뇌연섬, 발도, 뇌연섬, 발도, 뇌연섬을 계속 치는 건데, 이 비율이 발도 한 방에 뇌연섬 2타, 발도 한 방에 뇌연섬 2타. 근데 이게 이렇게 천천히 누르면 너무 딜로스가 심하잖아요. 느리고. 그러니까 발도 한 방에 뇌연섬이 2타인데 한번 끊어주는 거죠. 그러니까 발도 한 방에 뇌연섬 2타 들어가기 전에 다시 발도, 발도 한 방에 뇌연섬 2타 들어가서 발도, 발도 한 방에 뇌연섬 들어가기 전에 발도. 금방 방금 본 것처럼 치명이 3개가 뜨죠? 데미지가. 이게 뇌연섬 4발. 이게 뇌연섬 4발을 치면 이렇게 절명참이라고 해가지고 린검의 가장 센 스킬을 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낙뢰도 연계. 저는 이거를 택한 이유가 저는 좀 컨트롤이 별로 안 좋아서 내력이 많이 깎이더라고요, 발도를 치면은. 그래서 저는 내력을 좀 충분히 가져가기 위해서 뇌연섬 연계를 사용했고, 또 뇌연섬 연계가 내전 하나를 생성이 가능해가지고 내전 20을 채우면은 절명참을 쓸 수 있는데, 이 발도 자체도 내전을 한 개 생성할 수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내전을 20을 빨리 채울 수 있는 거죠. 그냥 발도는 이렇게 한 번 할 때 뇌전이 두 개씩 쌓는데 얘는 발도 하나 들어가고 뇌전 들어가니까 이제 뇌전이 3개가 쌓는 거죠. 그러면은 20을 일반 발도보다는 훨씬 더 많이 빨리 채울 수가 있는 거죠. 거기다가 제가 영웅 내연선 재감이니까 이제 선화 효과를 얻으면은 훨씬 더 빨리 그 스킬 감소도 되고 뇌전도 빨리 차는 거죠. 그러니까 낙뢰도 연계는 전명참을 빨리 돌리기 위해서 선택을 한 거예요. 당연히 일반 발도가, 영웅 발도가 출혈도 있고 딜도 센 건 맞는데, 저는 이제 내력을 좀 많이 신경 쓰는 편이기 때문에 낙뢰도 연계를 선택했습니다. 린검은 가장 기본적인 게 이제 네 발을 잘 치는 거죠. 네 발을. 이거 리듬을 잘 맞춰서 치시면은 잘 안 꼬일 수도 있고, 매크로 쏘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는 손으로 치거든요. 이게 어쩔 때는 잘 되고, 이게 서버 렉이나 그럴 때 이게 중간중간 끊겨요. 미세하게 끊겨가지고 그 타이밍도 좀 잘 맞추셔야 돼요. 그래서 저는 쭉, 짝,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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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이런 느낌으로 이제 네 발을 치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제 내연선 제강 영웅이랑 참월, 그 낙뢰도 연계 디사이클이 내전에 20을 쌓아볼게요. 그러면 이제 전면참을 쓸 수 있는데, 이 전면참을 쓰면 여기 선화 효과가 있고, 이제 선화 효과가 발동되면 이제 명중마다 내연섬 감소, 내연섬 재감소 명중마다 참월 절명참 재사용 시간 0.5초 감소.
또 뇌전 20 중첩 중 명중시 절명참 재사용 시간 2초 감소. 근데 사실 이거 뭐 시간을 초를 재면서까지 막 이렇게 안 해봤는데 그냥 간단하게 볼 수 있는 게, 이게 뇌전 20을 채우면은 절명참 쓰고 선화 효과가 있잖아요. 이게 8초예요. 근데 8초 동안 네 발을 계속 치면은 이 절명참 쿨이 또 다시 돌아와요. 자, 이제 쳐볼게요. 이제 8초 동안 네 발을 계속 치면은 1초 다시 내염사, 절명참 쓸 수 있고, 이게 8초 동안 절명참을 쓸 수 있다는 말이 이 말이에요. 당연히 네 발은 기본적으로 잘 쳐야 되겠죠? 지금도 살짝 그 서버 렉이 있어요. 그래서 중간중간 살짝 끊겨요. 그래서 이거 리듬을 좀 많이 익히셔야 돼요. 저도 이거 막 익히려고 게임 들어와서 한 10분 치고 또 끄기 전에 10분 치고 그렇게 리듬감을 계속 유지하니까 이제는 그냥 눈 감고 또 칠 수 있게 되더라고요. 그리고 덧붙여서 이제 낙뢰도 연계가 이게 때리면은 뇌전이 하나 쌓이고 이제 쌓이는 거 보이시죠? 그리고 치명 쓸 때마다 내력이 차요. 내력이 보이시죠? 치명 뜰 때마다. 그리고 이게 뭐 어떤 확률적으로 치명이랑 치피 버프가 생겨요. 치명 치피 버프가 생겨요. 한번 볼까요? 계속 때려볼까요? 자, 이거는 치명타 확률 100%. 이거는 치명타 피해율 증가. 한 20초? 재사용 시간 20초. 그러니까 이게 치명이 뜨면은 내력이 차니까 그러니까 거의 내력이 잘 안 말라요.
거기다가 이제 귀검령 이제 30% 치명타 확률이니까 아다리가 맞으면 이제 저 같은 경우는 한 99,000, 98,000까지 전면참 데미지가 나와요. 그리고 저는 제 디사이클은 중간에 참호를 써주는 거예요. 중간에 이렇게 다시 할게요. 이렇게 있으면은 이제 귀검령이랑 천둥배기 들어가고 건배까지 치고 20을 빨리 채우고, 그리고 뇌전 이제 16에서 20 사이 되면은 절명차 써주고. 그러니까 뭔가 절명차만 계속 8초마다 때리면은 뭔가 재미가 없어서 저는 그냥 참월까지 섞어서 딜을 하고 있어요. 근데 뭐 딜이 로스가 나거나 그런 건 아니고 약간 좀 더 센 느낌? 저도 뭐 수치 계산 같은 건 안 해봐서 잘 모르겠는데, 제가 이 영상을 처음 찍는 거라서 너무 이게 두서없이 얘기하는 것 같아서 혹시 궁금한 거 있으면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가장 중요한 거는 네 발. 네 발을 잘 쳐야 돼, 네 발. 네 발을 진짜 잘 쳐야 돼요. 아까? 그리고 이거를 발도 딱딱 끊어치잖아요. 근데 막 급하게 안 해도 돼요. 급하게. 급하게 버리면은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발도 한 방에 내연습 2타가 들어가야 되는데 발도 한 방에 내연습 1타 들어가요. 너무 빨리 하면. 그러니까 약간의 텀이 있어도 돼요. 이게 <clears throat> 발도를 빨리 치는 것보다 이 내연섬 2타가 계속 꾸준히 들어가는 게 딜이 훨씬 더 잘 나와요.
영상은 여기까지 찍겠습니다. 감사합니다.